네, 안녕하세요. 오늘은 은퇴 자산을 가지고 계신 분들이라면 반드시 알아야 할 필수 최소 인출금 제도, 즉 RMD에 대해 설명드리겠습니다. RMD는 필수 최소 인출금, Required Minimum Distribution의 약자로 세금 혜택을 받으며 적립했던 은퇴 계좌, 즉 IRA나 401k, 403b와 같은 은퇴 플랜에서 일정 나이가 되면 정부가 이제는 세금을 내면서 조금씩 인출하라고 정해놓은 규정입니다. 현재 기준으로 RMD 개시 나이는 73세이고 2033년 이후에는 75세로 상향될 예정입니다. 따라서 1951년부터 1959년 사이 출생자는 73세부터 1960년 이후 출생자는 75세부터 RMD를 시작해야 합니다. 첫 번째 RMD는 해당 연도의 다음해 4월 1일까지 인출해야 하고 이후에는 매년 12월 31일까지 인출을 완료해야 합니다. 예를 들어 1952년생이라면 2025년에 73세가 되므로 2026년 4월 1일까지 첫 인출을 마치면 됩니다. 만약 제때 인출하지 않으면 인출하지 않은 금액의 25%가 벌금으로 부과되기 때문에 반드시 기간을 지키셔야 합니다. 여러 개의 은퇴 계좌를 가지고 계신 분들은 인출 방법에 특히 주의하셔야 합니다. IRA 계좌가 여러 개 있을 경우에는 RMD 금액을 합산해서 계산할 수 있기 때문에 총 인출 금액만 충족하면 한 계좌에서 모두 인출해도 괜찮습니다. 예를 들어 AIRA에서 $2,000, BIRA에서 $3,000의 RMD가 발생했다면 두 금액을 합쳐서 $5,000를 어느 한 계좌에서만 인출해도 됩니다. 하지만 401k는 규정이 다릅니다. 401k는 회사별로 관리되므로 각각의 회사 계좌에서 RMD를 따로 계산해 각 계좌마다 인출해야 합니다. 403b는 예외적으로 같은 종류의 403b끼리만 합산 계산이 가능합니다. 또한 Roth IRA는 생전에는 RMD 의무가 없습니다. 즉 세금을 내지 않고 평생 계좌 안에서 성장시킬 수 있는 계좌입니다. 다만 사망 이후에는 상속받은 수혜자에게는 RMD 규정이 적용될 수 있습니다. RMD를 효율적으로 관리하는 것도 중요한 전략입니다. 여러 계좌가 있다면 수익률이 낮거나 수수료가 높은 계좌에서 먼저 인출하는 것이 유리하고, 현금이 부족한 경우에는 in-kind 인출, 즉 주식이나 펀드 등을 메모하지 않고 그대로 이전에 인출하는 방식도 활용할 수 있습니다.
핵심을 정리해드리면 첫째, 현재 RMD 개시 나이는 73세이며 2033년 이후에는 75세로 올라갑니다. 둘째, IRA는 여러 계좌를 합산해 한 곳에서 인출할 수 있지만 401k는 각각 따로 인출해야 합니다. 셋째, Roth IRA는 생전에는 RMD 의무가 없고, 넷째, 첫 인출은 다음 해 4월 1일까지, 이후 인출은 매년 12월 31일까지 완료해야 합니다. RMD는 단순히 세금을 내기 위한 규제가 아니라 은퇴 자산을 균형 있게 관리하고 세금을 효율적으로 절약할 수 있는 하나의 전략적 도구입니다. 정해진 규정을 잘 지키면서 어떤 계좌에서 언제 얼마를 인출하느냐를 계획하시면 세금 부담을 줄이고 자산의 성장도 유지할 수 있습니다.